네, EVE Online입니다. 이 표시가 뭘까요? 부스터 활성화. 아, 내가 방금 부스터 팩을 하나 먹었거든요? 이런 건 보통 받자마자 쓰는 거 아닌가? 장갑 수리 보너스가 있고 shield boost 보너스가 있네. 지금 쓸 수 있구나. 채굴이 8시간. 지금 써볼까요? 여기까지 된대요. 네, 내가 내일이면 25,000포인트가 또 생긴단 말이야. 아깝잖아요, 그러면. 응? 기다려봅시다. 1일에 쓰지 말고 막 8일짜리 이런 거에 써야겠어. 일단 스킬을 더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우리가 다른 커리어를 한번 해보기로 했죠. 내용만 보고 화물 운송하는 거네. 이런 거 운송하는 거는 어렵진 않을 텐데 위험한 지역에 가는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전투를 조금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군사커리어. 엔젤 카르텔? 어우, 무서운 미션이야. 블러드레이더 강도들이 소행성 벨트 근처에서 광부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렇다니까요. 그 지역을 청소합시다. 엔젤 카르텔에 덤벼들어 근거리에서 공격해야 합니다. 엔젤 카르텔이 이 함선 이름인가봐. 듀얼라이트 빔 레이저를 준대요. 이건 괜찮네. 이건 뭐야? 여기 레이저에다가 다는 건가요? 코노반에 있는 아이들이야. 일단 수락합시다. 수락을 하고 얘를 바꿔 타야겠죠. 퍼니셔로 될 것 같은데.
Dual light, pulse laser. 이대로 갈까요? 화물 검사하고. 약간 초록색으로 보인단 말이야, 금색이. 응? 빛에 따라서. 푸른색 빛을 받아가지고 초록색으로 보이네. 갑시다. 단축키를 외워야 되는데 아직 단축키 공부를 못했네. 목적지가 어딘데요? 이걸 목적지를 안 알려줘.
워프 드라이브 가동.
이건 제목인데. 소행성 벨트겠죠? 빨간 점 보이고. 타겟팅, 카메라 고정, 접근. 거리가 지금 56이죠. 멀어. 이제 움직인다. 얘는 얼마니? 얘가 더 가까운데? 접근, 타겟팅. 또? 가까운 애부터 접근, 카메라 고정. 빨리 가자. 코르피 신봉자는 뭐야? 대상 보기. 어? 또 우리 거 개조했구나. 이거 아마르 함선 아니야? 개조했네. 그러면 아마르 내에 있는 적인가? 타겟팅. 아직 너무 멀어요. 8,000? 6,000은 돼야 돼. 더 가까이. 날 쏘고 있니? 누가 날 쏘고 있니? 네가 날 쏘고 있니?
타겟팅. 내가 쏘고 있죠. 날 보고 싶은데. 내 함선 보기 잠깐. 타겟팅. 접근. 터졌어. 카메라 고정. 접근해야겠다. 너무 멀어. 4마리밖에 없나요? 내가 터트린 3대 중에 한 대만 뭐가 있어요. 다른 애는 빈 애예요. 화물선에 화물칸에 아무것도 없어. 타겟팅. 일단 접근해. 거리 유지. 5000. 카메라 고정. 쏴. 어? 바로 터졌어? 아무것도 없는 건가? 기다려봐. 너 서. 서 좀. 화물이 너무 멀어. 보자. 멈추라니까. 얘밖에 화물이 없어. 얘한테 가자. 다른 애는 다 비었대요. 삼각형 소기. 내가 잡은 건 하얀색으로 뜨네. 그러면 그 노란색은 뭐였을까요? 내가 잡지 않았다는 건가? 노란색 표시가 있었거든요. 잔해물. 10km, 10km도 멀지. 안 열릴걸? 하나, 둘, 셋, 넷.
모두 담기. 갑시다. 도킹.
워프 드라이브 가동.
페널티. 무슨 소릴까 이게. 잠깐 녹화창 치워봐.
도킹 요청 중.
맨날 안 보여.
도킹 요청 수락.
옆으로 와. 나 저거 뭔 소린지 봐야겠어. 아, 들어와 버렸네. NPC 로그아웃 제한. 로그아웃을 못하는 거예요? 대화 시작. 미션 완료. 훌륭합니다. 자, 다시 미션 요청합시다. 블러드 레이더가 광부를 인질로 붙잡고 포로 교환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동료를 죽인 자를 원하는데 보아하니 당신이 실력 있는 캡슐리어라는 것은 모르는 것 같군요. 가서 본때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쉴드 부스터 또는 장갑 수리 장치를 장착해 가시기 바랍니다. 쉴드 부스터, 내가 차고 있는 게 그거 아닌가요? 쉴드 부스터? 아니네요. 장갑 재생장치. 쉴드 부스터가 뭐지? 아, 뭔지 알겠다. 이게 있으니까 괜찮겠죠? 근데 저게 내가 할 수 있는 미션인지가 문제야. 민간인을 죽이면 안 되잖아요. Executioner. 와, 이렇게 미션하면 막 준다니까? 우주선들을. 나 지금 아마르 함선 다 모으게 생겼어요. 그 뭐라 그러죠? 그 왜 앨범 같은 거에 있는 아이돌 그 포토카드 같은 거 다 모으면 뭐라 그래? 뭐라고 하는데 까먹었다. 뭐 완성이라고 하는데 아우, 까먹었네. Executioner.
아마르 프리깃. 추진기 jamming? Frigate 진짜 다 모으게 생겼는데? X가 아니고 엑세큐셔너는 새로이 진수된 아마르 제국의 함선입니다. 해군의 함선입니다. 민마타의 작고 빠른 급습형 프리깃에 대항하기 위한 특수함선으로 일반적인 아마르 함선과는 달리 방어력보다 속도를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방어력이, 그러니까 아마르 특징이 방어잖아요. 탱킹. 아마르가 공격보다는 방어가 좋다 그랬거든요. 근데 얘는 속도를 중심으로 설계가 됐대요. 되게 빠르나 보다. 다 모으게 생겼어요. 아, 이걸 어떡하지, 이거? 이거 알아보지 않고 수락을 해도 될까? 해적들을 처치하고 포로로 잡혀있는 민간인 광부를 구출하십시오. 해적들을 제거하면 광부가 함선 화물실로 이동한다고? 그럼 해적을 제거만 하면 되는 거야? 보상이 적으니까 어렵지 않겠죠? 수락합시다. 도킹 해지. 자, 바로 목적지로 워프.
워프 드라이브 가동.
Dead space가 뭐예요? 여기 전투, dead space 코노반이라고 돼 있거든요. 코노반 안에 dead space가 있는 건가? 응? Dead space가 뭐야? 여기가 dead space야? 자, 바로 targeting 하자. 카메라 고정. 55. 네가 제일 가깝다. 너무 멀어. 얘네가 나를 지금 인지했나봐. 왜 노란색 테두리가 뜰까? 아하, 나를 targeting해서 뜨는 거야? 근데 얘네는 굉장히 멀리 있는데 날 targeting할 수가 있네? 난 targeting 메뉴가 안 뜨잖아요, 아예. 나를 targeting하고 있으면 이런 표시가 뜨는구나. Targeting 된다. 거리 유지. 5000.
빗나감. 오호! 맞던지 말던지 때려. 스침. 오! 됐어. 접근. 타겟팅. 카메라. 그래서요? 또 나왔어? 27km 접근. 카메라 고정. 타겟팅. 다 제거하면 된다고 그랬어. 아, 빨리 가자. 애프터버너. 있었는데 까먹었다. 멀리서 그냥 때려. 맞든지 말든지. 탄약이 다른 것도 아닌데 뭐. 접근. 타겟팅. 카메라 고정. 됐어. 와우! 가까이서 터져서 너무 자세하게 봤다. 가자. 세 개가 화물에 뭐가 있어요. 전리품이. 민간인이 이 중에 하나에 들어있겠죠? 화물실 열 수 있을까? 너무 멀어? 모두 담기. 민간인 자동으로 들어왔네요? 접근.
얘는 수거했고, 타입 2 화물 스캐너? 2 화물 스캐너? 뭐지? 화물실 열기? 걸어요? 담기. 컴팩트. 컴팩트는 또 뭐냐? 접근. 좀 멀리 있었구나. 순서대로 가야 되는데. 열 수 있을 것 같아. Halting compact. 이건 또 뭐냐? 자, 갑시다.
워프 드라이브 가동.
너 꺼져도 돼. 목표가 여기야?
도킹 요청 중.
계속해서 교전이 있기 때문에 로그아웃을 못 한다네요. 바로 끌 수가 없구나.
도킹 요청 수락.
민간인을 어디다가 내가 화물실에 다시 옮겨야 되나? 대화 시작. 미션 완료. 오케이. 일단 이게 뭐야? 일단 끊읍시다. 끊었다 다시 갑시다.